지난해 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지방자치법의 개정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부터 suwon, goyang, yongin, 창원시가 특례시로 명칭이 변경됩니다. 인구가 백만 이상인 대도시에 새로운 명칭을 부여하는 지방자치법 개정안으로 인해 지금껏 행정구역상 일반시에 속하던 네 도시가 특례시 명칭을 얻게 되었는데요. 과연 새롭게 특례시로 거듭난 네 개의 지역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과거 인구 백만이 넘는 도시에는 광역시를 붙여주는 제도가 있었지만 현재는 사라져 일부 도시들은 백만이 넘어도 기초시를 벗어나지 못해 불이익이 많다 줄곧 얘기해왔습니다. 이러한 고충을 염려해 광역시에 준한 행정지휘체계를 부여한다는 것이 바로 특례시 승격으로 볼 수 있는데요. 드디어 덩치에 맞는 옷을 입게 된 네 개의 도시들은 공무원 인원에 직격되는 총액 인건비가 늘어나 공무원 수가 대폭 증가하게 되며 재정 부문에서도 자율성이 크게 확대되어 더 나은 교육, 문화, 복지 서비스 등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최근 수원시는 특례시 승격에 발맞춰 지역의 대표 상징물 씨아이 또한 변경한다고 하는데요. 오는 십이일까지 시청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한 새 로고 제작을 예고했습니다.